히트! 와, 와.
김이사님!
부러졌어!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거, 이거를 무, 뭐라, 무슨 경우라고 하나요?
야.
제가 이거 해드릴까요? 아니.
고기가 너무 컸나 봐요.
예, 예. 지금 보시면은 킬로 칠백, 거의 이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우럭이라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지금 민물 민장대거든요. 그래서 부러졌어요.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저희는 사이즈도 안에 틀리고 그러니까 아마 조사님 여러분들 뜨거운 손맛 보실 거예요. 지금 너무 아쉬워요, 민장대. <laughs>
아, 지금 우리 부장님께서 두 마리를 히트를 하셨는데 저렇게 낚싯대가 부러져가지고요. 다시 채비를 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마음이 급해서 저, 제가 이럴 때 한 마리 낚아야 되는데 아직 소식이 오지 않네요. 부장님 빨리 채비하고 우리 화이팅해요.
네.
<laughs>
겨울 휴가 나왔다.
히트다, 히트! 우!
누구? 저 아니고요.
아, 왜 나는 안 잡히지?
야, 오늘 낙결남이요 굉장히 진지합니다. 리벤지 대결이다 그런 건지 굉장히 진지해요. 더군다나 저희가 여기 낚시터 해당 카페가 있어서 투표를 했거든요. 거의 뭐 이백, 뭐 삼백 대 뭐 몇십 단위로 이렇게 해서 자존심이 엄청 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진지하게 좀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다현 씨 필체 좀 해주세요.
맞아요. 잡았다!
<laughs>
잡았다! 예! 엄청 커요, 이번 건!
네, 요번 요번 건 사이즈가
이건 몇 킬로 정도 돼요? 일 킬로?
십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요.
와, 잡았다! 이건 한 몇 킬로 정도 돼요? 한 일 점 오 킬로? 일 킬로?
아, 키로 이백 정도는 나갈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우럭치고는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그러니까 이거 갖다 우럭 탕수육 해먹는 거예요?
네네.
아니, 진짜 휴가시잖아요.
네네.
진짜 휴가에 와서 이렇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전 겨울에 낚시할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겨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네, 오늘 날, 날씨도 좋고 겨울치고는 너무 좋은, 좋은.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겨울철에 낚시를 즐기고 이런 큰 우럭도 잡아서 우럭 탕수육도 해먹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오늘 현장이 엄청 뜨겁습니다. 벌써 유다연 씨가, 유다연 씨 팀이 두 마리 잡았나요? 두 마리, 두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두 마리 잡았고, 네, 두 마리 잡고. 지금 박지연 아나운서 대 입질 부장님이요, 벌써 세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장소가 여럿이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디가 먼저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방류 후에 약 딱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럼 지금 이렇게 막상막한데 저는 어느 쫄리는 팀을 편을 들어야 할까요?
아직은 모를 것 같아요. 아직은. 예, 봉인 아직 못, 못 낚으셨죠?
저
<laughs> 왔다 갔다는 아직 못 낚았는데 오늘 대결이요 엄청납니다. 예, 카메라가 못 따라가요. 왔다 갔다 하느라고. 오늘 낚시 대결 기대가 엄청 됩니다. 그죠?
네.
예.
대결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히트? 히트! 야! 아이고. 어, 쪽팔려. 야!
너무 조용한데.
너무 조용한데, 야! 예!
<laughs> 네, 드디어.
잡았어요, 드디어. 저 오늘 오고 첫 물고기입니다.
이, 네.
저 오늘 뭔가 아까 컨디션이 좋다고는 했는데 다 잡을 때 저는 못 잡아서 되게 쫄아 있었거든요. 잡았다. 아니, 우리 낙결라님이 특단의 조치를 해주셨어요. 그거는 비밀이긴 한데 오징어를 가지고 특단의 조치를 해주셔서 바로 그러자마자 바로 잡았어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멀리 던지지 말라 그래서 요 앞쪽에서만 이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큰 우럭을. 이따가 기분 좋으니까 이거 다 탕수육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같이 춤춰주세요.
네.
저런 거 한번 찍어.
진짜 많이 대박.
네.
망탱이가 좀 찢어지겠는데?
원래 삼십육 번이 좋거든요.
한 세 마리 더 잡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낙결라님이 특단의 조치를 해줬거든요. 갑자기 잘, 한 진짜 많이 잡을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네. 오늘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아까 눈에 불을 켜셨거든요. 이겨버릴 거예요. 오늘은 기필코. 용수 제가 조금 무섭습니다.
그거 잘 나왔어, 진짜 영상. 나 영상 진짜 찍었는데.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요, 사장님한테. 요거 영, 그, 조명.
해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추워요 지금. 그죠? 근데 춥습니까?
손이, 네.
응.
근데 추우면 들어가, 네.
그렇죠. 방갈로 들어가면 좋은데 요즘 옷들이 워낙 좋아요. 예, 워낙 좋아서 웬만한 추위에는 예, 괜찮습니다. 예전에 제가 옷을 막 이만큼 입었어도 추운 적이 많았는데 요즘 제가 오늘 예, 예.
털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laughs> 하나도 안 추워요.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저희 그 낚시 읽어주는 남자를 또 좋아하시는 협찬사분께서 이렇게 멋있는 옷, 멋있지 않나요? 예, 아주 따뜻하게 오늘 올겨울에 노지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협찬사 사장님 고맙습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미리 감사드리고.
몸도 마음도 따뜻한 옷이네요.
아, 좋아요.
네, <laughs> 예.
지금 아니 이게 그냥 벗고 싶은데, 예.
역시 몸도 마음도 이게 라쿤일까요?
<laughs> 예.
여우, 여우털일까요?
좋은 거예요.
네.
예, 굉장히 좋은 거예요.
부드럽네요.
네.
네.
<laughs> 어. <laughs> 야, 낙결남 끝까지 역전이죠, 역전. 예, 역전입니다. 예. 야, 역시 낙결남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예. <laughs> 이야. <laughs> 야, 우럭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예, 굉장히 큽니다. 어. <laughs>
멋있다. 아유. 대박, 대박, 또 잡았어.
네.
저희 이제 역전했어요.
네.
원래 저희가 세 마리, 저희가 세 마리 잡고 있었는데 우리가 사 대 삼으로 다시 역전.
네.
예! 어, 부장님 표정이 안 좋으시고 계세요. 예! 아니, 오늘 눈에 불을 켜더니 그 효과가 있네요.
그쵸.
아유, 갑자기 입가에 미소가 엄청. 같이 우럭이랑 같이 뽀뽀 한번 하시죠. 우, 우, 두두두두두. <laughs> 예! 역전했다.
부장님 어떻습니까? 사 대 삼입니다.
힘내세요.
남은 시간 동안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기 다현 씨랑 프로님 팀이, 프로님이 또 오늘 굉장히 선전을 하셔가지고 조금, 아, 저희가 좀 뒤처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괜히 입질 부장님이 아니고요. 괜히 우리 어복녀가 제가 아니잖아요. <laughs> 조금 더 저희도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요. 지켜봐 주세요.
아까 민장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오늘 좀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도 시간은 아직 남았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기고 있는데 어떻게 느낌이 오늘 이길 것 같, 같은가요?
댓글에, 댓글이랑 그 투표수가 압도적으로 지연 씨랑 이제 입지부장님한테 압도적인 우승 투표가 많았었는데 그거에 저희가 자극을 받았거든요. 그쵸?
네네.
그래서 오늘 눈에 불을 켜고 하고 있는데 역전이 그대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낙결님의 이 미소 보이시나요? 원래 잘 안 웃으시는 분인데 오늘 하루 종일 웃으세요. 이기겠어. 투표를 잘못하신 분들 후회하게 만들겠어요.
아, 너 지원해.
명예 회복!
야, 여기 안 달려올, 안 달려올 수가 없었어요. <laughs> 야, 사실은 요 지금 삼 대 사에서 예, 낙결남하고 모델 유다연 팀이 좀 이기고 있다가 거의 마지막에 지금 부장님이 낚아서 부엉 씨하고 지금 얼른 달려왔습니다.
명예 회복!
예, 야, 역시 마지막에 부장님, 부장님 정말 대단한데요. 예, 저력이 좀 있습니다. 저력이 있어요. 그죠?
어, 네.
자, 뜨거운 현장에 왔습니다. 역시 입질 부장님이요, 저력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아, 대단한데요. 박지연 아나운서 옆에서 응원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현재 몇 대 몇이죠?
어, 맞아. 지금 저희 네 마리 그리고 유다연 팀이 네 마리 동점 됐어요.
네 마리. 네, 사 대 유다연 팀 네 마리. 야, 박빙입니다.
다시 동점 됐어요.
박빙이에요. 잠시 지금 사 대 삼이어서 낙결남이 한 마리 낚고 나서 엄청나게 지금 게임이 끝났다고 하다가 마지막에 초집중을 하셨던 입질 부장님께서 결국 한 마리를 낚아서 사 대 사 동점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부장님 대박.
이 쫄리는 팀에게 농어가 가야 하는데 전혀 쫄리지 않으므로 농어는 제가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laughs> 야, 축하드리겠습니다.
공평하게.
고맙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부장님 어깨가 어깨가 너무 아까
어, 너무 힘들어요.
<laughs>
무거우셨는데 다시 좀 가벼워지셨죠?
예.
<laughs>
자, 오늘 지금 엄청나게 팽팽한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해가 지금 지고 있어요. 저희가 밤낚시도 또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주간 낚시에서 정식적으로 대결한 리벤지 대결은 현재 사 대 사. 그래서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 남았습니다. 네, 십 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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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낚시 대결 끝내야 되겠죠?
네, 어두워졌어요.
예. 아, 많이 어두워지고 서늘해지고. 오늘 또 야간 낚시 할 거니까.
아, 네.
어, 그럼요. 예. 낚시 대결, 정식으로 낚시 리벤지 대결은 요걸로 이제 끝내고, 야간 낚시는 뭐 또 즐기면 되니까.
음, 네.
예.
어, 근데 정말 짠 것처럼 이렇게 막상막하 일 줄이야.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진짜 몰랐어요.
예. 저희 낚시 읽어주는 남자가 늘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를 해요.
아, 근데 그 미녀 아나운서와 미녀 모델 이 두 분이 낚시에 대한 전투력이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열정이라고 하는데 대단합니다.
와.
자, 이렇게 일단은 낚시 종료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아, 오늘 아주 정말 뜨거웠네, 뜨거웠어, 정말. 오, 추워, 추워, 추워. <laughs>